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깜짝 놀랄 소식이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이번에 삼성전자의 한종희 대표이사님이 어떤 발표를 해주셨냐면, 지금 정부에서 자사주에 대해서 취득 일 년 내 소각 의무화 상법 개정안을 지금 발의 중에 있는데, 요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통과가 됐을 시 삼전 자사주 일조 원 규모를 소각할 계획이다라고 지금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의 자사주 보유 현황을 보시면 지금 보통주 자사주가 천이백칠십육만 주 있고요. 그리고 우선주 자사주가 지금 구천육백이십구만 주인데, 이번에 지금 삼성전자가 소각할 물량은 바로 이 보통주 자사주 천이백칠십육만 주, 지금 현재 시가 기준으로 지금 일 점 이조 원 정도 수준의 이 자사주를 지금 소각한다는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지금 삼성전자 주주분들께도 굉장히 호재인 이유가, 결국 자사주가 소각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에는 당연히 긍정적인 평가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겠죠. 어떤 긍정적인 부분? 일단 첫 번째로는 주식수가 감소를 하죠. 주식수가 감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주당 가치, 일 주당의 가치가 상승을 해버려요. 그죠? 어, 그래서 주식수가 줄어들면 주당 순이익이 결국 올라가고, 이거는 결국 피이알을 낮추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주가의 가치가 조금 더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주주가치 환원이라는 인식을 주주들에게 심어줄 수 있다. 어, 이게 배당만 여러분들 좋은 게 아닙니다. 자사주 소각도 일종의 주주 환원이기 때문에, 특히나 대주주보다 소액주주에게 결국 유리한 방식이 자사주 소각이기 때문에 주주 환원의 가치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결국 뭐예요? 주가 부양. 주가 부양의 효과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결국 이 소각, 자사주를 소각한다라는 거는 기업이 미래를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자사주 소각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면 발표 시점 이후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왜? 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도에 삼성전자가 자사주 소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요때거든요. 그러니까 분기, 분기마다 자사주 소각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주가는 빠졌는데요. 여러분들 그러실 수 있지만 이 이천십팔 년도에 자사주 소각하는 계획을 언제 발표했냐? 이천십칠 년 일월달 요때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일월달에 삼성전자가 삼 년간 자사주 구 점 삼조 원을 매입 후 전량 소각하겠다 계획을 발표했단 말이야. 그리고 나 주가 어떻게 돼? 이천십칠 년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다? 쭉 올라갔다. 지금 요 퍼센테이지만 해도 얼마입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어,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일 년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고, 결국 주말간에 나온 이 자사주 소각 이슈는 뭐다? 단기적인 주가 흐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긴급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뭐 영상을 찍는 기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게다가 하반기 특별배당 소식까지 지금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의 특별배당금을 주당 얼마? 삼천 원으로 확정했다라는 내용이 지금 발표가 되면서 지금 여의도 증권가 쪽에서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게 엄청난 이유가 뭐냐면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매년 천사백사십사 원 정도 배당을 하고 있죠. 이거를 지금 분기로 나누면은 뭐 한 삼백육십 원 정도 되는데 올해도 지금 배당금이 얼마입니까? 천사백사십육 원 정도인데 근 오 년 내로 특별 배당금이 나왔던 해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언제? 바로 이천이십 년. 특별 배당 포함해가지고 요때 연배당 이천구백구십사 원을 지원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매년 지금 평균적인 배당이 천사백사십사 원인 거를 감안했을 때 그 당시 이제 특별 배당이 얼마 나왔어요? 천오백오십 원 정도의 특별 배당이 나와줬다라는 거. 근데 사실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분들 당시 코로나 때문에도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한 것도 있었고, 그죠? 그때 그래가지고 특별 배당이 나왔던 건데 지금 올해 얼마? 올해 지금 삼천 원. 이천이십 년 기준 대비해서도 지금 두 배의 특별 배당을 발표하면서 지금 여기 삼천 원에 올해 이제 배당까지 하면 얼마입니까? 총 사천사백사십육 원 정도의 배당이 올해 지금 배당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런 미친 호재 삼성전자 주가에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주가가 이제 뭐다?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삼성전자 관련된 특별배당금 호재 정도라면 삼성전자 최소 여러분들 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호재가 지금 나왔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여의도 쪽에서는 이 특별배당 관련된 내용이 반영만 된다라고 하면 일단 이번 달 내로도 충분히 팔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 지금 팔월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현재 대비해가지고 최소 이제 두 배 더 올라간 한 십만 원까지도 뭐다? 충분히 안착 가능하다라는 게 지금 여의도 증권가 전문가들의 지금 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반영했을 때 삼성전자 지금 여러분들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 지금 현재 대비 최소 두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호재들이 지금 반영이 돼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전날 여러분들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사 분기 실적 전망에 대해서 전격 뭐했다? 상향 조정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요 기사 같은 경우도 마켓워치에서 나온 기사인데 지금 요거를 여러분들 일단 한국어로 번역을 좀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론 주가가 긍정적인 전망에 힘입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모멘텀을 이끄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크론은 메모리칩 가격 인하로 혜택을 받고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밑에 보면 지금 전날 마이크론 주가가 개장 직후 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 지금 분기 매출이 백십이억 달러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는 이전 매출 백칠억 달러로 설정한 것보다 훨씬 더 늘어난 그런 수치를 보여줬다라는 거고, 회사 이익 잠재력 같은 경우도 조정 매출 총이익률이 기존 추정치인 사십이 퍼센트에서 사십사 점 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당 순이익도 이 점 오 달러에서 이 점 팔오 달러로 상향 조정이 지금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변화의 핵심 배경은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디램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으로 인해서 고대역폭 메모리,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수요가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는 그런 시기에 맞물려가지고 지금 마이크론의 올해 실적 전망도 지금 상향 조정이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이 말은 뭡니까? 에이아이 서버 시장의 성장세가 메모리 업체들의 실적을 직접적으로 지금 끌어올리고 있다. 즉 이 말은 이 삼성전자, 삼성전자도 이 혜택을 무조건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올 연말까지도 이 반도체 업종의 강세는 계속해서 쭉 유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보셔야 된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디램이라든지 뭐 낸드, 현물가 모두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사 분기까지도 사실 안 가도 돼. 삼 분기에도 메모리 가격의 예상치, 시장 예상치가 웃돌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올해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합니다. 지금 글로벌 에이치비엠 수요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큰 폭으로 확대가 될 거야. 왜냐? 특히나 지금 엔비디아의 차세대 이 블랙웰 이거 있죠? 이 플랫폼이 에이치비엠 포와 에이치비엠 쓰리이를 모두 채용하면서 수요가 뭐다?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다. 그러니까 올해 끝나지 않는다는 거야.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뭐다? 꾸준히 반도체는 성장을 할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 우리가 좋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업계에서는 신규 공급되는 이 에이치비엠 포 있죠, 여러분들. 요거에 대해서 지금 점유율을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한 오십 퍼센트, 삼성전자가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마이크론이 한 이십 퍼센트 요 수준의 지금 점유율을 기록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주주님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어, 뭐야, 여전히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 안 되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 주식시장은 늘 자극적인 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신선한 재료를 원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점유율이 뭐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늘어났다. 요 이슈랑 삼성전자가 드디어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을 공급한다. 요 이슈와 요 이슈, 뭐가 더 파급력이 높겠습니까? 당연히 뭐야? 당연히 후자 아니야? 어? 조금 더 쉽게 풀어볼까요, 여러분들? 전교 삼 등이 전교 이 등이 됐어요. 응? 그리고 전교 백 등이 전교 십 등이 됐어. 뭐가 더 놀랍습니까? 전교 삼 등이 이 등 된 게 놀라워요? 전교 백 등이 십 등 된 게 놀라워? 당연히 백 등이 십 등 된 게 놀랍지 않아? 이게 더 자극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 어, 대단하지만 사실 시장이 예상하고 있던 바였고, 삼성전자가 지금 점유율을 삼십 퍼센트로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더 시장에서는 뭐다? 크게 와닿을 거라는 거지. 야, 삼성이 이만큼 지금 따라왔다고? 이런 시장의 반응이 더 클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네, 여전히 에스케이한테 안 되네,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까지 지금 점유율을 끌어올렸다라는 이거에 우리는 지금 집중을 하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론이 지금 이렇게 상향 조정이 됐다라는 거는 삼성전자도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지금 호재가 또 나와줬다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여기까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오천팔백 분 이상 입장이 계시고 있고요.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입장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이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요 영상 하단 요 고정 댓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종목들을 쭉 브리핑 해드리면 지금 칠월 말부터 해가지고 팔월 최근까지 계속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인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칠월 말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 여러분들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제가 오전에 일 차 목표가 이십만 구천 원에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지금 오후에 오후장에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장 시작하고 제가 오늘 일승이라는 종목도 육천삼백 원 이하에서 접근 가능하다 말씀드렸고, 일승도 오늘 일 차 목표가 육천오백 원에 드렸는데 오늘 장중 육천오백 원까지 또 돌파를 하면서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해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오늘도 벌써 두 개 종목에 대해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짠지 가짠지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텔레그램 여러분들 카카오톡과는 달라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제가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고 어떤 종목들을 드렸고 싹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날짜를 클릭하셔가지고 뭐 팔월 뭐 십삼일 이렇게 돌아가셔도 팔월 십삼일 날짜 다 보실 수가 있고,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셔가지고 보면 제가 과거에 어떤 종목을 드렸고 어떤 얘기를 했고 싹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요 링크 남겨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 뭐 문자 같은 거 보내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순간 여러분들 뭐다? 무조건 사기다. 다른데 뭐 문자 보내라 보내지 마시고 요런 링크, 저는 댓글에다 요 입장 링크만 남겨뒀으니까요. 링크만 딱 클릭을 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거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한 백여 분 정도 남았는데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삼성전자가 오늘은 조금 밀리고 있긴 하지만 오늘 시장 자체가 어때요, 여러분들?
오늘 지수 자체가 대체적으로 코스피 쪽은 좀 밀리는, 근데 오히려 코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는 또 빨간불을 보여주면서 지금 시장의 그런 수급들이 대형주에서 중소형주 쪽으로 조금은 넘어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지 않나. 딱 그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하방 압력을 좀 받고 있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엘지엔솔, 뭐 삼성전자, 그리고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고 뭐 현대차, 에이치디중공업 대체적으로 싹 다 지금 파란불들을 보여주면서 요쪽의 수급들이 조금 중소형주들, 오늘도 뭐 로봇이라든지 뭐 제약바이오 요쪽으로 지금 수급이 조금은 움직이고 있다. 딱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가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좀 감안을 하면서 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칠만 원 가격 라인을 지켜주려는 의지 정도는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뭐예요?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장 같은 경우 어쨌든 뭐 세제 개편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남아있죠. 그래서 시장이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조금 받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최근에 삼성전자가 그래도 저는 나름 좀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뭐 트럼프가 이제 또 투자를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도 지금 나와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지금 악재가 있는 상황 속에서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지수가 좀 하방을 보여준다라고 해도 가격 라인만큼은 좀 버텨주면서 옆으로 좀 눕는 형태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죠. 다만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 이탈할 시기는 아니다. 삼성전자를 갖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매도를 하고 나가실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조금 불안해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세제라든지 이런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계속 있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투심 자체가 좋지 못한 건 맞습니다만, 결국 이런 것들도 지금 현재 지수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해 나가고 있는 그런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만 좀 잘 견뎌낸다라고 하면 정말 양대 지수 저는 신고가를 향해서 가는 이런 시나리오밖에 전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늘 이런 구간은 있었단 말이야. 중간중간에 이게 코스피도 마찬가지, 코스닥도 마찬가지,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런 단기적인 충격 늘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이런 구간에서만 우리가 잘 버텨낸다라고 하면 뒷구간에 언제나 이런 다시 한번 상승을 가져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증시로 보면 악재들은 딱히 없어 보이거든요. 관세 협상도 이제 마무리가 잘 돼가고 있는 상황이고 악재가 따로 없단 말이에요. 국장만 사실 그런 불확실성 때문에 좀 빠지는 거지, 이런 국장에 대한 불확실성을 잘 이겨내준다라고 하면 시장은 다시 한번 위쪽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제는 코스피를 누가 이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닌 삼성전자가 이끌 확률이 굉장히 높다. 어, 시장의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코스피가 우상향 흐름을 가져가준다라고 하면 이제는 삼성전자가 그 흐름을 이끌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그래서 뭐 한미 정상회담도 뭐 나쁘지 않게 끝났고, 시장을 누르는 악재는 딱히 없어 보이기 때문에 아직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도를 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계약 소식만 나와줘도 여기서 단숨에 장대 양봉 뽑는 건 뭐다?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일단은 보유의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절대 여러분들 한 주도 매도하지 마시고 들고 가 보셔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오천팔백 분 이상 입장에 계시고 있고요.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입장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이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요 영상 하단 요 고정 댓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종목들을 쭉 브리핑 해드리면 지금 칠월 말부터 해가지고 팔월 최근까지 계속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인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칠월 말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 여러분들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제가 오전에 일 차 목표가 이십만 구천 원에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지금 오후에 오후장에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장 시작하고 제가 오늘 일 승이라는 종목도 육천삼백 원 이하에서 접근 가능하다 말씀드렸고, 일 승도 오늘 일 차 목표가 육천오백 원에 드렸는데 오늘 장중 육천오백 원까지 또 돌파를 하면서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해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오늘도 벌써 두 개 종목에 대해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짠지 가짠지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텔레그램 여러분들 카카오톡과는 달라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제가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고 어떤 종목들을 드렸고 싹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날짜를 클릭하셔가지고 뭐 팔월 뭐 십삼일 이렇게 돌아가셔도 팔월 십삼일 날짜 다 보실 수가 있고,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셔가지고 보면 제가 과거에 어떤 종목을 드렸고 어떤 얘기를 했고 싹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요 링크 남겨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 뭐 문자 같은 거 보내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순간 여러분들 뭐다? 무조건 사기다. 다른데 뭐 문자 보내라 보내지 마시고 요런 링크, 저는 댓글에다 요 입장 링크만 남겨뒀으니까요. 링크만 딱 클릭을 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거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한 백여 분 정도 남았는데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